세포치료와 난임센터 운영으로 널리 알려진 성광의료재단의 차병원이 송도국제도시의 글로벌 특화병원 조성을 추진합니다. 차병원은 2014년 당시 인천경제자유구역 청라국제도시에 의료복합타운을 조성하려 했지만 산자부의 지침으로 인해 공모사업으로 전환돼 사실상 사업이 무산된 바 있었는데, 송도 글로벌 특화병원 추진으로 청라에서 못다 이룬 꿈을 실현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김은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지난 12일 차병원 운영재단으로 알려진 성광의료재단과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송도국제도시에 글로벌 특화병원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이 실현돼 사업이 추진될 경우 인천경제자유구역 송도국제도시에 글로벌 세포치료와 안티에이징, 난임치료를 위한 연구시설과 전문 클리닉이 들어설 전망입니다. 차병원은 한때 차바이오그룹 산하 차헬스케어를 통해 청라국제도시에 의료복합타운을 조성할 계획을 가진 바 있습니다. 차병원은 이에 2014년 인천시와 투자이행협정을 체결하고 사업이행금을 납부해 청라의료복합타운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었으나 2019년 산업통상자원부 경제자유구역위원회에서 해당 사업에 대해 사업자 공모사업으로 추진할 것을 요구함에 따라 공모사업으로 전환돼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차병원이 사실상 사업을 포기했던 청라의료복합타운 조성사업은 2021년 서울아산병원 컨소시엄을 사업자로 선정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난 8일 인천시 투자유치기획심의위를 통과한 송도 글로벌 특화병원은 송도동 28-1번지 국제병원 부지에 사업을 추진하는 것으로 해당 부지는 현재 생태순환 이음 텃밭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인천경제청은 현재 인천경제자유구역 내에 서울아산병원 청라와 송도 세브란스병원 등 500병상 이상의 규모를 갖춘 대형병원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만큼 송도 글로벌 특화병원은 종합병원이 아닌 특화 진료 과목 중심의 중소형 종합병원으로 추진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산병원과 세브란스와 달리 개발을 위한 수익사업이 포함돼 있지 않아 수의계약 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으며 국내에서 영리병원 운영이 법적으로 금지돼 있는 만큼 몇몇 언론에서 제기하고 있는 영리병원 사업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주요 바이오 기업 생산시설 입주와 송도 세브란스를 중심으로 한 바이오 헬스밸리 추진으로 바이오 클러스터 중심 도시로 거듭나는 송도국제도시. 이번 글로벌 특화병원 조성이 송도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에 활용점정이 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포커스인천 김은정입니다.